자, 이번엔 우리의 생활을 변화시킬 반짝이는 아이디어들 들어보겠습니다. 자, 권진영 씨죠.
네, 안녕하십니까. 수요일에만 만날 수 있는 여자. 다 같이 지성과 미모의 샘플 권진영입니다.
지미셋.
누가 이런 말을 했어요. 한여름에 건강을 잘 지키면 일 년이 건강하다. 누가 했을까요? 바로 제가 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아이디어 발전소 함께 만나보시죠. 진영이가 달라졌어요. 그동안 너무 제 얼굴만 믿었나 봐요. 저의 꿈 연예대상을 실현시키기 위해 오랜만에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.
의자 완전 불편해. 어, 아, 웃겨요 사는데. 아, 허리야. 아, 왜 허리 아파?
웃기는 게 어렵더라고요.
이거 한번 사용해 보세요.
어? 이게 뭐지?
바로 자세 교정을 도와주는 등받이, 등받이 쿠션과 방석입니다.
어, 방금
저희 쿠션의 비밀은 바로 이 곡선에 있습니다.
S라인도 아닌데 뭔 비밀!
양 날개 부분, 갈비뼈 부분을 지지를 해드리면서 바른 자세를 유도해드리는 부위, 그리고
어,
좀 갖고 싶네요.
척추 기립근을 지지해주는 부위, 이
어,
이야.
두 가지가 주력 기능이고요.
허리에 딱 밀착되는 디자인. 완곡한 곡선으로 힙을 모아주고 체중 분산을 극대화해서 배김을 줄여줍니다.
힙의 모습을 형상화시켜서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.
좌변기 좀 비슷해요.
다리를 모아드리는 기능, 그리고 중앙에 어, 타공이 돼 있어서
그러네. 어떻게 보니까.
아,
쾌적한 통풍 기능이 주된 기능입니다.
현재 사용 중인 의자가 있다면 버클을 이용해 한 번에 촥 붙일 수 있어요. 가뜩이나 집중력이 떨어질 여름, 요 아이디어 개발품만 있다면 바른 자세도 집중력도 문제 없어요.
의자가 편안해야 일의 집중력, 그리고 일의 능률도 쑥쑥 올라가겠죠?
공부, 공부, 고삼들.
예.
매니저는 위기 상황을 중점 관리해야 한다.
갑자기 범생이가 된 것 같죠? 앞으로 개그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.
뭐해, 야, 진영이 공부 끝! 원.
못 웃기는데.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디어 덕분에 올여름도 대한민국은 건강합니다.
네, 책상에 앉을 때 바른 자세 잡아주는 방석이랑 쿠션, 음. 그것도 탐이 나고 마지막에 운동기구.
네.
오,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우리 김소리 아나운서님은 항상 아이디어 발전소가 끝나면 탐난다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간편하게. 네.
예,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남자친구도 보면 이렇게 탐을 좀 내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그 왜 운동기구 있잖아요.
네.
이거는 커플로 하면 더 좋다고 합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커플로 하면 효과가 더 많다고 하니까 김소리 아나운서 끝나고 같이 커플로.
어, 에이, 몹쓸. <laughs> 됐어요.
예. 아, 아 지금, 지금 저 거절당한 거예요?
됐어요.
아, 괜찮습니다. 흔히 있는 일이니까요. <laughs> 다음 주에도 건강해지는 아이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권진영이었습니다.